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묘기지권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분묘기지권 옳은 것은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 번 이게 틀렸는데 주장할 수 없다 이게 틀렸는데 이 판례를 보면 천구백구십오 년도 묘를 설치했어요. 구십오 년도 설치했으면 이천일 년 일월 십삼일 장사 등에 관한 법률이 시행될 당시에는 이십 년이 안 지났죠. 그러나 지금 현재로 보면 이십 년 지났기 때문에 분묘기지권 시효취득이 인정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천일 년 일월 십삼일 이후에 사망하신 분들은 시효취득이 인정되지 않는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주장할 수 없다가 아니라 있습니다. 어, 분묘기지권 시효취득하는 경우에는 점유하는 기간 동안 지료를 지급하는 게 아니라 청구한 때부터 지료를 지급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분묘기지권이 인정된다 해도 새로운 분묘를 신설할 권능은 분묘기지권에 포함되지 않는다. 합장, 쌍분 또는 단분 형태로 합장은 허용되지 않는다. 판례가. 그 다음에 사성까지 반드시 분묘기지권의 효력이 미치는 것은 아니다. 이게 정답이에요. 미치는 것은 아니다. 이 말은 안 미친다는 뜻이 아니라 미치는 것은 아니다. 이 말은 미칠 수도 있고 안 미칠 수도 있고 개별적인 분묘를 보고 판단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 번이 옳은 정답이고요. 그 다음에 분묘기지권의 존속기간에 관하여는 민법의 지상권에 관한 규정을 따르는 게 아니라 영구무한이 존속돼요. 민법 지상권은 견고한 건물 삼십 년, 목조 건물 십오 년, 공작물 오 년인데 이거는 영구무한이 존속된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일반 중개계약서와 전속중개계약서 공통적 기재사항이 아닌 것은 요거는 앞에 법령에서 했는데 답은 삼 번입니다. 전속중개계약은 이 주일에 일 회 이상 업무처리사항을 문서로 통지해야 되는데 일반 중개계약은 그러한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이 전속중개계약에만 해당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확인설명서 틀린 것인데 어, 뭐 요거는 구체적으로 이렇게까지 암기할 필요는 없는데 어쨌든 확인설명 하지 않거나 근거자료 제시하지 않는 경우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인데 대통령령의 개별 기준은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이백오십만 원. 확인 설명하지 않거나 근거자료 제시하지 않는 경우 하나만 위반했다면 옛날에는 무조건 오백이었는데 하나만 위반했으니까 이백오십 둘 다 위반했으면 오백이니까 하나만 위반한 경우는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확인설명서에 공공임대주택인지 여부 기재하도록 입법화되었다. 공공임대주택은 중개대상물 아닙니다. 엘에이치 국민임대주택은 세입자가 나가려면 부동산에 내놔가지고 세입자 구해주세요 하는 게 아니라 엘에이치에 연락하죠. 그래서 이거는 확인설명서 서식에 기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조정대상 지역인지 기재하는 란 없습니다. 없다고 했으니까 맞고요. 없, 없다고 했기 때문에 다가구주택 확인서류 제출 여부 기재하도록 하는 난은 있다. 확인설명서 서식에 맞습니다. 어, 다가구주택 확인서류 제출 여부 기재하도록 하는 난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개업공개사가 서면으로 작성하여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하는 중개사물 확인설명서에 개업공개사와 의뢰인 간의 약정에 따른 중개보수 지급 시기를 적도록 하는 난이 있다. 예, 있습니다. 이거 서식 봐야 돼. 아까 서식 뒤에 있는 걸 다 보진 않았는데 보면 있어요. 그게 어려워요. 서식을 봐야 되기 때문에 답 이 번입니다. 이 번. 한번 서식을 문제 가지고 뒤에 기본서에 서식이 있으니까 궁금하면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확인설명서 기재사항으로 틀린 것은 했는데 일의 서식에 계약갱신요구권, 일, 이의 서식에 계약갱신요구권 기재하는 한이 있고요. 다가구주택 확인서류 제출 여부 기재하는 한 일의 서식, 주택이니까 일이 주거용, 이가 비주거용, 삼이 토지, 사가 임목, 공장재단, 광업재단입니다. 확인설명서 일의 서식에 재산세, 종부세 유월 일일 기준 대상물건 소유자가 납세의무를 부담한다는 내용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근데 삼의 서식에는 재산세는 있는데 종합부동산세는 일, 이의 서식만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렵죠. 그래서 서식을 봐야 됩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 삼의 서식 토지의 경우에는 종합부동산세 기재하는 난이 없습니다. 일, 이의 서식만 종합부동산세 유월 일일 대상물건 소유자가 납세의무를 부담한다. 재산세는 모든 서식에 다 있습니다. 오 번 확인설명서 이의 서식에 벽면 및 바닥면 상태 기재하는 난이 있다. 도배 상태는 없다고 했잖아요. 이의 서식은. 이의 서식은 도배 상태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오 번입니다. 농지법 틀린 것은 했는데 답 사 번입니다. 사 번. 원래 농지임대차 최단기 존속기간 삼 년, 주택은 이 년, 상가 일 년인데 농지도 고정식 온실, 비닐하우스 등을 임차인이 설치한 경우에는 오 년이고요. 오 년. 오 년입니다. 그 다음에 다년생 식물 재배지도 오 년입니다. 왜 그렇게 했어요? 비닐하우스 이런 거 설치하는데 돈이 많이 드니까 그 돈 빼먹으려면 삼 년 가지고는 짧다는 이야기예요. 오 년은 해야 되는 농사 지어야 본전 찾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비닐하우스, 작물재배사, 고정실, 온실 이런 거 설치하는데 비용이 많이 드니까 임차인이 설치했다면 그런 거는 오 년입니다. 오 년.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이 틀렸습니다.
나머지 아까 이게 모자 건강 보호를 위해서 어 임대차 가능한 게 임신 중이거나 분만 후 육 개월 미만인 경우 가능합니다. 분만 후 육 개월 미만인 경우. 해놓고 육 개월 미만이면 직접 농사 안 짓고 세놔도 된다. 우리 어머니는 저 태어나자마자 모심으로 나갔다더라. 오전에 놓고 오후에. 옛날에는 다 그랬어요. 예, 그래서 육 개월간은 직접 농사 안 지어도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